아이브에서 가장 존재감 없는 멤버, 아이브에서 없어도 될 것 같은 가장 쓸모없는 멤버 가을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가을, 아이브에서 필요없는 멤버고 못생긴 순위 일 위 먹었다 끝났다 망했다 폭망했다. 나무늘보 닮은 가을 얼굴처럼 망했다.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이브에서 얘가 제일 예뻐. 논란을 만든 사람은 가을이 정말 예쁘다며 칭찬을 하였지만 님은 눈이 없는 듯이라며 반박을 하는 사람도 있었으며, 그럼 저 얼굴이 장원영 얼굴보다 예쁘다는 거고 그 말은 가을이 사 세대 원톱이라는 거네라며 비아냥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 도대체 사람들은 가을에게 무엇이 불만이길래 이렇게 왈가왈가하고 있는지 매우 궁금해집니다. 네, 이런 건 안 궁금하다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니면 말고요. 아님 말고. 진짜 정말 별로야. 나무늘보상이잖아. 이렇듯 얼굴을 평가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 가을이 나무늘보상이라는 건 데뷔 초부터 항상 있어왔던 말인데 사실 그녀의 과거 얼굴을 봐도 나무늘보상인 게 정말 맞긴 맞습니다. 나무늘보를 닮았다는 것은 어딘가 좀 느려 보인다, 어딘가 얼굴이 답답해 보인다라는 것인데, 그런데 가을은 얼굴만 나무늘보를 닮은 게 아니라 행동이나 말투 같은 것도 꼭 한 박자씩 느린데 아마 그래서 사람들은 가을 보면 나무늘보다 답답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우리 가을 언니 조금 느린 건 맞는데 예쁘고 참한 여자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전 뭐라고 안 했습니다. 그리고 아니면 말고요. 아님 말고. 그냥 얼굴이 할머니 상이야. 이 역시도 데뷔 초부터 계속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나왔던 말인데, 그런데 이 장면만 봐도 실제 가을 얼굴은 할머니 상이라는 느낌을 줍니다. 더군다나 가을은 나이가 가장 많은 멤버이기 때문에 뭐 나이라고 해봤자 스물두 살이지만 그런데 가을은 거의 서른 살 그런 느낌을 줍니다. 왜냐하면 항상 방송에서 약간은 느릿느릿한 모습, 그리고 생긴 것마저도 그렇게 빠릿빠릿한 여자처럼은 안 생겼기 때문이고 말투도 굉장히 느린 편에 속하기 때문에 항상 할머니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다소 느린 말투나 느린 행동 그런 것들은 조금은 순수한 여자, 조금은 순진한 여자 그런 느낌으로 남자들이 받아들이기 때문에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 네, 가을 할머니 아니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니면 말고요. 아님 말고. 까이는 거 순수하게 신기함. 객관적으로 예쁘지 않나? 객관적으로 가을 얼굴을 살펴보면 먼저 얼굴형이 올바르고 여성스럽게 생겼으며 얼굴에 상중하는 이마가 다소 좁기 때문에 일 대 일 대 일에 가깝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좁은 이마가 가을이라는 여자만의 분위기와 어울리기 때문에 예쁘면 예뻤지 못생겼다 그런 얼굴은 절대 아니라고 볼 수 있으며, 하지만 사 세대 퀸 장원영에 비하면 못생긴 게 맞습니다. 그러나 장원영마저도 성장하며 턱이 많이 자란 편이라 굉장한 미인 얼굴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. 네, 그렇게 보기 싫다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니면 말고요. 아님 말고. 이 사진 보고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너네는 왜 얼굴에 못난 점 하나라도 찾으려고 득달같이 달라붙어서 까내리지? 객관적으로 못생긴 얼굴 아닌데. 아쉽게도 가을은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한 멤버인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아이브 자체가 워낙 인기 있다 보니 가을이 존재감 없다고 해도 웬만한 걸그룹의 멤버들보단 낫다고 보시면 됩니다. 왜냐, 인기가 좀 없어도 장원영, 안유진의 묻어가 늘 어느 정도의 인기와 사랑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결론, 가을은 아이브에 묻어가는 멤버이다. 물론 아님 말고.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시청해주셔서 감사.